네, 5월 1일 출근하는 모가입니다. 네, 머리 감았고 세수했고요. 제 기초 화장하고 립스틱 바르고 머리 말리고 나가면 돼요. 네, 모가의 출근 준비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모가가 기초 화장에 쓰는 화장품입니다. 간단하지요? 로션 발랐고요. 이제 머리 말리면 됩니다. 저는 머리 말리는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려요. 예전에는 머리숱이 많아서 미용실만 가면 타박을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나이 드니까 숱 많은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나이 들수록 머리가 빠져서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 십몇 년간은 대머리 될 일 없어서, 머리숱이 많아서 대머리 될 걱정은 아직 당분간 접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머리에 이 미장센 퍼펙트 좀 발라주고요. 머리 끝에다가. 제 앞머리는 스프레이를 세워서 올려주었습니다. 네, 이제 선로션하고 비비크림만 바르면 끝이에요. 선로션하고 비비를 섞어가지고요. 발라주면 돼요. 예, 진짜 마지막이네요. 립스틱만 발라주면 됩니다. 아, 립스틱이 바닥이에요. 그냥 손가락으로 찍어서 발라야겠어요.
모과 화장 끝.